주택의 모양이 그랜드 피아노를 보는 것 같아요. 넓은 주문을 열고 들어가면 우리 주택의 거실 공간인데요. 어디부터 설명을 해야 될지 모를 정도로 키 큰 장으로 꽉 채워놨어요. 그리고 가전제품 같은 경우에도 이렇게 세미 빌트인 가전을 미리 시공을 다 하셨습니다. 세면대가 호텔식으로 설치가 되어 있는데 독립형 욕조가 있는데 이 욕조가 굉장히 예쁜 게 수전이 바닥에서부터 올라왔어요. 불투명 유리가 되었다가 투명 유리가 되었다가 드레스룸에 있는 가구가 굉장히 고급형이에요. 옥상에 수영장이 있습니다. 그것도 인피니티 수영장이에요. 양평군 서종면 문호리 하면 다들 아시는 동네고 굉장히 고급 주택이 많은 동네로 유명하잖아요. 문호리에서도 조금 더 안쪽으로 들어와서 소규모의 아주 프라이빗한 환경을 갖고 있는 그런 마을을 찾아왔고요. 그 마을 안에서도 정말 최고급 하이엔드 끝판왕 주택을 보려고 합니다. 국도에서부터 그렇게 깊게 안 들어와도 바로 우리 주택이 속한 마을이고요. 이 마을 안에서도 제일 높은 곳에 위치하는 가장 독립적인 위치에 우리 주택이 있습니다. 들어오는 길에 보면 안쪽으로 들어갈수록 최고급 전원주택이 건축이 되고 있습니다. 각 필지별로 특징을 보시면요, 고저차가 굉장히 높습니다. 높다 보니까 한 단계 올라간 필지에다 건축을 했을 때 앞집 때문에 시야가 가려지는 게 굉장히 적습니다. 주택을 위에서 바라봤을 때 주택의 모양이 그랜드 피아노를 보는 것 같아요. 새하얀 아주 깔끔한 모양의 그랜드 피아노를 보는 것 같고요. 이 굴곡이 이렇게 딱 예쁘게 진 만큼이나 내부도 굉장히 궁금해집니다. 길의 가장 끝쪽으로 올라오시면 여기부터 이제 우리 주택인데요. 우리 주택 지하 주차장, 벙커 주차장을 보시면 자동으로 문은 열리고요. 벙커 주차장 내부를 보시면요, 바닥은 콩자갈로 마감을 하셨고요. 벽 쪽 보시면 이렇게 템바보드로 마감을 했어요. 주택으로 들어갈 수 있는 입구는 타일 마감하셨는데 천정 쪽 보시면 벙커 주차장에다가 라인 조명을 하셨어요. 그 정도로 마감에 굉장히 세세한 노력을 기울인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주택 쪽을 이 통로를 통해서 올라가실 수가 있습니다. 하부 쪽에 보시면 라인 조명 줬잖아요. 야, 항공기 유도하듯이 일로 들어오세요 하는 그런 모양이에요. 끝까지 올라왔을 경우에 이렇게 자동문이에요. 삼연동 슬림 자동문이고요. 올라오자마자 우리 주택의 전실입니다. 전실의 크기는 거의 60평대 아파트 전실 크기고요. 일단 이 전실을 통해서 이 바깥쪽 앞마당 살펴보고 주택 내부 보겠습니다. 주택의 가장 앞쪽에 있는 입구는 계단을 통해서 걸어 들어올 수 있는 통로가 있어요. 앞마당의 모습은 경계를 둘러서 분리를 잘 해놨어요. 앞마당이 총 두 가지의 형태로 되어 있고요. 잔디마당과 가장 안쪽에 보시면 화산석 자갈을 이용해서 이렇게 조경을 하셨거든요. 이 사이에는 콩자갈로 이렇게 포장을 해갖고 다닐 수 있는 동선을 만들어 두셨는데요. 이렇게 편하게 쓸 수 있도록 마감을 하신 것 같습니다.
잔디마당에 이렇게 수목들을 심어놨는데 소나무 모양이 굉장히 좋습니다. 야, 전정을 정말 잘 해놓고요. 우리 주택이 신축주택임에도 이렇게 제대로 된 소나무를 심은 걸 보면 정말 신경을 많이 쓴 것 같습니다. 반대쪽에 있는 화산석 자갈 마당도 이렇게 앞에 철쭉이 있고요. 가장 앞쪽에 아주 수형 좋은 소나무가 자리하고 있습니다. 아, 모양을 정말 잘 내셨어요. 굉장히 반듯하고 깨끗하네요. 주택 경계에 있는 난간 같은 경우에는 강화유리로 난간을 두르셨거든요. 그래서 아래쪽까지 굉장히 시야가 좋고 개방감이 좋습니다. 가장 끝쪽 부분에 야외 수도가 있거든요. 앞마당 가꾸실 때 이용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정원과 통로 안쪽에는 이렇게 테이블을 놓을 수 있는 현무암 석재 데크가 있어요. 여기가 햇살이 워낙 잘 들다 보니까 굉장히 느낌이 좋습니다. 우리 주택의 입구는 건물의 가장 중심부에 있고요. 출입문은 이렇게 지문을 딱 누르고 들어가실 수가 있습니다. 아, 이 도어도 굉장히 고가예요. 전실 내부 들어오면 한쪽에는 신발장을 설치했고요. 반대쪽에는 공구함을 넣을 수 있는 붙박이장이 있습니다. 신발을 벗고 올라갈 수 있는 공간도 꽤 넓어요. 한쪽 벽면 쪽으로 낮은 장과 대리석으로 모양을 냈고요. 커다란 거울이 있는데 벌써부터 고급 주택의 냄새가 강하게 납니다. 넓은 주문을 열고 들어가면 우리 주택의 거실 공간인데요. 어디부터 설명을 해야 될지 모를 정도로 각각의 공간이 다 특색이 있습니다. 일단 정면의 창호를 보시면요. 창호가 앞면 전체에 다 시공이 되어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개방감도 좋고 굉장히 시원시원한 느낌이 많이 나죠. 층고가 높다 보니까 이 커튼 걷거나 열을 때 불편하시잖아요. 자동입니다. 좌측에 TV를 놓을 수 있는 벽체를 보면요. 야, 이 템바보드에다가 대리석으로 이렇게 느낌을 아주 깔끔하게 <laughs> 내셨는데 고급스럽네요. 와. 옆쪽에 커다란 컴퓨터가 하나 있어요. 보통 최고급 아파트 갔을 때 보는 그 대형 월 패드, 최고급 월 패드가 설치가 되어 있어요. 이 월 패드를 통해서 각각의 시스템들에 접근하실 수 있습니다. 반대쪽 벽면을 보시면요. 가운데는 대리석 느낌이고 양쪽에 wainscoting으로 모양을 내셨거든요. 벽등까지 해갖고 모양이 굉장히 좋고요. 천정 보시면 시스템 냉방기 설치하셨고요. 옆쪽을 보시면 다른 시설이 하나 더 있어요. 너무 차갑지도 않고 너무 뜨겁지도 않게끔 이렇게 환기할 수 있는 시스템입니다. 거실의 반대편 공간은 다이닝 룸과 키친 룸이고요. 근데 지금 높이를 보시면 와, 이걸 시공을 한 게 대단하다 싶을 정도로 굉장히 고급형 싱크대를 잘 설치하셨고요. 지금 보시면 이렇게 모든 가전이나 이런 것들을 숨겨야지 인테리어를 잘했다고 볼 수 있거든요.
이렇게 광파 오븐렌지라든가 이런 것들 안에 숨길 수 있도록 이렇게 시공이 되었고요. 가운데 쪽에는 인덕션이 설치가 되어 있는데요. 인덕션 자체도 굉장히 최고급인데 싱크대 아래쪽으로 이렇게 배관이 나가는 다운 드래프트 형식의 후드입니다. 벽 쪽으로 이런 공간을 제외한 나머지는 다 키 큰 장으로 꽉 채워놨어요. 그리고 가전제품 같은 경우에도 이렇게 세미 빌트인 가전을 미리 시공을 다 하셨습니다. 싱크대를 쭉 둘러보니까 어지간한 빌트인 가전은 다 설치되어 있습니다. 그냥 이대로 이용하시면 돼요. 싱크볼은 백조고요. 수전이 굉장히 독특해요. 지금 좌측과 우측으로 이 물 나오는 모양이 틀린데요. 와, 물 나오는 모양 보세요. 와, 반대쪽으로 돌리면, 야, 이 과일 씻을 때 아래쪽 나오는 거 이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주방 공간이 굉장히 즐거운 이유가 다 고개만 돌리면 이 중정 공간에 진짜 굉장히 예쁜 조경이 한눈에 들어오죠. 음식을 하든 정리를 하든 고개만 돌리면 이 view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 키친 룸 옆쪽에 있는 터닝 도어를 열면요, 뒤에 공간이 더 있어요. 앞마당만 있는 게 아니라 뒤쪽에는 바베큐를 할 수 있는 공간이 있고요. 와, 이 공간도 크기가 작지 않습니다. 테이블 놓고도 많은 공간이 있고요. 앞쪽을 보면요, 지금 현재는 잔디밭이 깔려 있는데 주방과 굉장히 동선이 가깝다 보니까 이 공간은 텃밭으로 어느 정도 활용을 하셔도 괜찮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통로 공간을 지날 때도 굉장히 즐거워요. 벽체 쪽 보시면 무늬목 시트를 이용해서 굉장히 고급스러운 인테리어를 해놨고요. 통로의 가장 안쪽으로 들어가시면 1층에는 작은 방이고요. 내부 크기가 한 작은 방보다 약간 더 크거든요. 그리고 한쪽 벽면에 이렇게 wainscoting으로 포인트를 주셨습니다. 천정 보시면 라인 조명을 주고 매입등으로 간접등을 주셨고요. 시스템 냉방기와 열 교환기까지 이 방에 모든 시스템을 다 설치하셨습니다. 아, 벽체 하나하나 정말 신경을 많이 쓰셨고요. 가장 안쪽에 들어오면 1층에서 쓰는 메인 침실입니다. 침실 정면 쪽으로 큰 창호가 설치가 되어 있고요. 한쪽으로는 이렇게 유리, 투명 유리로 설치된 붙박이장이 있습니다. 반대쪽 벽체 보시면 침대 헤드레스트를 놓을 수 있는 공간 쪽으로 포인트를 주셨어요. 대리석과 템바보드로 모양을 주셨는데 굉장히 좋네요. 메인 침실 옆에는 1층에서 다 같이 쓸 수 있는 욕실 겸 화장실이고요. 세면대가 호텔식으로 설치가 되어 있는데 두 개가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부족함 없이 이용할 수 있고요. 옆쪽에 유리창이 있어요. 어? 일 볼 때 그럼 밖에서 보일 텐데요? 걱정하지 마십시오. 이게 가리는 거예요. 전자 신호를 줘서 불투명 유리가 되었다가 투명 유리가 되었다가 이렇게 <laughs> 변경하실 수가 있습니다. 샤워부스의 위쪽을 보시면 환풍기의 모습이 특이해요. 숫자가 나오죠. 샤워를 하고 안에 습기가 많을 때는 더 빨리 작동을 하고 습기가 많이 없어지면 덜 작동하는 습도 조절기입니다. 계단 옆쪽 아래쪽 공간을 활용해서 세탁실이에요.
세탁실과 여러 가지 물품들 보관할 수 있게끔 선반장이 설치가 되어 있고요. 와, 계단실의 모습도 굉장히 경쾌하고 좋네요. 지금 보면 라인 조명이 있고요. 강화유리 손수침에 옆쪽에 길쭉하게 창호를 내서 굉장히 스트라이프하고 멋져요. 통로를 통해서 안쪽으로 들어가면 2층의 메인 침실이에요. 와, 내부 크기가 정말 커요. 내부 크기는 거의 70평대 아파트 메인 침실 크기고요. 침대를 놓고도 굉장히 많은 공간이 남아있고요. 옆쪽에 있는 키 큰 장 보시면 희한한 시설이 있습니다. 이거 제가 처음에 못 열었거든요. 여기다 손을 대시면 문이 열려요. 이 메인 침실에서 즐길 수 있는 홈바 시설입니다. 반대쪽에 있는 벽면을 보더라도 평범하지가 않아요. 지금 대리석 느낌의 템바보드 느낌으로 양쪽에 이렇게 균형에 딱 맞게끔 인테리어를 잘 하셨습니다. 천정을 보시면요, 라인 조명으로 메인 조명을 주셨고 원형 등으로 간접 조명을 주셨어요. 끝에 쪽에 시스템 냉방기 잘 설치가 되어 있고요. 한쪽에 보시면 열교환기 통해서 여름이나 겨울에 환기 잘 시킬 수가 있습니다. 이러한 시설들이 메인 침실뿐만이 아니라 작은 방에도 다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침대 옆을 보면 모양도 굉장히 좋지만 자동문입니다. 드레스룸에 있는 가구가 굉장히 고급형이에요. 보시면 마호가니 톤에 목재 색깔 비슷하게 이렇게 표현을 하셨고요. 안에 조명이 들어오다 보니까 더욱더 고급스럽습니다. 가운데에 이렇게 보석함을 넣어도 될 정도로 내부 크기가 넉넉합니다. 드레스룸의 가장 바깥쪽으로 2층에 있는 베란다로 나가실 수가 있습니다. 드레스룸의 반대편에는 파우더룸 공간도 있어요. 옆쪽에 통로를 통해서 메인 침실에서 쓸 수 있는 욕실 겸 화장실로 가실 수가 있습니다. 내부 크기는 일반적인 공용 욕실 겸 화장실 크기의 1.8배 혹은 2배라고 보시면 되고요. 독립형 욕조가 있는데 이 욕조가 굉장히 예쁜 게 수전이 바닥에서부터 올라왔어요. 이 욕조 앞쪽에도 투명도를 조절할 수 있는 창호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세면대 옆쪽은 벽인 줄 알았거든요. 하지만 문이에요. 문을 열어보면 안에서 편안하게 일 보실 수 있는 좌변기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물론 비데 일체형 최고급형입니다. 반대쪽에도 작은 방이 하나가 설치가 되어 있고요. 말은 작은 방인데 내부 크기는 결코 작지가 않습니다. 전면 쪽에는 창호가 설치가 되어 있는데요. 우리 주택은 모든 커튼이 다 자동형입니다. 이 작은 방에서 이 앞쪽으로 나가면 우리 주택의 2층 베란다인데요. 캐리비안 베이 가보셨죠? 오션월드. 딱 가면 파도풀에서 이렇게 앞쪽에서 파도풀 타려고 기다리는 그런 공간 있잖아요. 거기 느낌이에요. 방 바로 앞에는 2층에서 다 같이 쓸 수 있는 공용 욕실 겸 화장실인데요. 세면대 보세요. 원통형으로 일직선으로 다 올라와 있잖아요. 일체형이고요. 굉장히 고급 도기에 벽식 수전까지 설치를 하셨습니다. 세면대 옆에는 최고급 좌변기가 있고요. 낮은 벽체 세워서 파티션 구간 딱 나눠서 안쪽에 샤워 부스가 있습니다. 계단의 가장 꼭대기로 올라가면 옥상에 있는 공간으로 들어가실 수가 있고요.
지금 보시면 3층에도 야, 오션월드에서나 볼 수 있는 그러한 마감이 되어 있는 공간이 있습니다. 특히나 위에 보시면 태양광 시설이 굉장히 크게 설치가 되어 있는데 6kW가 설치가 되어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 태양광 시설 아래에 그늘 이용하셔갖고 공간 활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반대쪽에도 공간이 있어요. 합성목 데크 위쪽에다가 이렇게 테이블과 멋진 소파 놓고 앞쪽에 보시면 야, 옥상에 수영장이 있습니다. 그것도 인피니티 수영장이에요. 수영장이 있지만 여기에 여과기가 없으면 이용할 때 굉장히 불편하잖아요. 우리 주택에 있는 수영장 온수 여과기가 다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수영장 위쪽에 쉴 수 있는 공간이 저는 너무 좋은 게 높은 지형이라서 그런지 뒤쪽으로도 문호리에 여러 마을들이 이게 다 보이거든요. 탁 트인 시야와 주변을 감싼 이 산뷰가 너무도 좋습니다. 양평군 서종면 문호리에 위치한 우리 주택은요, 토지 면적이 도로지분 포함해서 462제곱미터, 약 140평이고요. 대지와 도로로 이루어져 있고 용도지역은 계획관리지역입니다. 연면적은 197.9제곱미터, 약 60평입니다. 서비스 공간과 확장 공간까지 하시면 약 100여 평 정도 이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철근 콘크리트 건물이고요. 내부에 방 4개와 화장실 3개를 가지고 있습니다. 23년도 5월 31일에 준공이 되었고요. 방향은 남쪽 잘 바라보고 있습니다. 수도는 상수도에 난방은 가스보일러입니다. 우리 주택까지 오시려면요, 서종면 생활권에서 4분, 서종 IC에서는 10분, 잠실에서도 40분이면 오실 수가 있습니다. 우리 주택을 내외부 다 둘러봤는데요. 남들이 나 이런 이런 거 했어, 저러저런 거 했어 라는 시설들이 우리 주택에 다 있었고요. 시공업자분들이 정말 하기 싫어하는 어려운 시공들은 우리 주택에 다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신경을 많이 쓴 주택이고요. 이러한 우리 주택의 가격은 21억 8천입니다. 시설물 말고도 옥상 공간을 요즘 활용하면 주택의 값어치가 굉장히 올라가는 것 같은데 우리 주택의 옥상은 그 활용 가치가 정말 좋습니다. 하이엔드 끝판왕 우리 주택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